첫 웨이브 얼굽시다. 얼궈가지고 라인 좋게 해놓고 시작할게요. <coughs> leash 하나 본데? 이거 시간 되나? 안 돼도 뭐 별 수 없죠 이제? 미친 미친 게임. 말파 leash 하나? leash하면 한 마리 태우고. leash 안 하네. <clears throat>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우리 팀 미니언이 더 먼저 죽어요. Bottom 왜 이겨? 오케이.
그냥 지켜나 보라고.
살짝 지져놓을까? 이거 누누가 이 레벨인 상태로 이제 윗정글을 들어갈 거라서 우리 팀 윗정글을. 아, 이게 안 뜯어져? 좀 불안하거든요, 저도. 빨리 밀어버릴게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오케이, 마순팔 없는데 Q 썼다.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두려움? 그게 뭔데?
응? 뭐야, 왜 저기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한 십 승 한 이십오 패 정도를 했기 때문에 예, 위치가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정글 위치가 예상과 다를 수 있음. 사실 람머스도 상대 블루 쪽으로 들어갈 이유가 하나도 없었는데 자기 캠프 젠을 돌릴수록 나중엔 결국 이득이잖아요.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정글도 레벨이란 게 있다고.
정열의 발사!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인데 굳이 저렇게 하네. 문 위치를 아예 모르겠다. <clears throat> 좀 사려볼까? 아래에 있나 보다.
요들의 가슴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오케이. 라인 걸렸죠? 이러면 킬각이에요. 이제 미드 가겠다.
투나 방어막! 터보 쇼크 로켓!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만족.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라인이 쉽지 않을 것이다. 조심하는 게 좋다고. <clears throat> 뭔가 실속은 없는데 조금씩 이득 보고 있긴 하니까 그래도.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이게 유성 안 들어가지고 데미지가 좀 약하죠. 이게 산테나 말파 같은 애들 상대로 눈치 보면서 성공 들 때가 있는데 확실히 초반에 좀 약한 것 같아. 근데 이제 템 나오면 나올수록 <clears throat> 메리트가 있어요, 확실히. 지금 눌렀나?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아이고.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오케이. 나 귀환할게.
공간이동 모드 발동!
이거 첫템 그냥 헤르메스 가도 되겠는데? <clears throat> 텔 들고 있죠? 서로 정글을 이상하게 돌아가지고 뭐가 있고 뭐가 없는지를 잘 모르겠네.
철벽 방어!
한번 보였으면 좋겠다. 제가 누르면은 이번 유충은 줄 거예요. <clears throat> 주고 그냥 용 먹는 게 정배인데 미드는 카운터, 구조상 카운터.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그쵸? 용 먹는 게 정배고 <clears throat> 말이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목이 잠겼지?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전기 맛 좀 봐라!
아, 아깝다. 돈을 쉬지 않고 뜯어줘야지 선제 공격에 묘미가 사는 건데
터보 쇼크 로켓!
최대한 안전하게 파밍하죠.
그냥 지켜나 보라고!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오케이.
자!
라인전 때가 럼블의 전성기가 아니라고. 라인전은 당연히 이기는 거고 value를 노리는 <clears throat> 체력차 극복에 이것저것 많이 가가지고 괜찮죠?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이 정도면? 말파를 왜 했을까 근데? 차라리 문도 같은 거 하는 게 더 까다로운데. 오, 고맙다. 해주시겠다잖아.
슈퍼 갤럭시 응징 모드.
파이팅! 절대 못 가. <clears throat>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땄어요, 그래도. 갈게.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네 저거 아래 보였잖아. <laughs> 그래, 그래.
추나 방어막!
이득 봤으니까 다행이고, 이거 재사올까? 분명히 제가 말파이트 상대로 좋은 거 아시죠? 말파이트, 가렌 이런 애들. 그래도 가면 사오자. 구백, 사백, 사백. 음, no no. 이 핑화를 아래쪽에다 받고 싶은데. 아예 그냥 탱 빌드로 가도 상관없긴 해요. 지금 상황이. 오래 싸워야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오래 싸울수록 이득이고 상대는 한 방에 잡아 <clears throat> 그런 한 방에 잡는 조합이라 도와주죠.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람머스 이거 도와주는 거 엄청 큼. 다른 애들은 그냥 그저 그런데 사실.
철벽 방어 개시! 요들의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저각 때문에 잡은 건가? <clears throat> 다 맞으면 잡긴 잡네요. 랜턴 나이스. 아니 왜 갑자기 이기냐? 저 지금 걔 억가로 다이아 이까지 떨어졌는데 다이아이 지금 초반대예요, 점수가.
철벽 방어 개시!
떨어졌는데 그동안 top에서 이기는 거랑 아무 상관없이 밑에 다 터졌었거든? 게임 안 하거나. 심지어 상대가 게임을 안 했는데 그 게임을 졌음. 뭐 그런 게임도 있었는데 갑자기 이기네? 라이엇 매칭 주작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안 믿었었는데 나 오늘부터 믿으려고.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이거 안 믿을 수가 없어 진짜로.
철벽 방어 개시!
아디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뭐 쓰죠? 텔 탈 생각 해야겠다.
극적인
지금 타긴 싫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자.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화염 방사 출력 전개.
트리플 킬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죽었다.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저만 있는 거 아니야?
한 다섯 명 잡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죽을 것 같더라, 그죠? 쓰레쉬 오긴 했는데.
추나 방어막
그래 그래. 노플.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만족하고 가죠? 심연에 가면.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니?
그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이게 제압이.
되었습니다.
까비. 아깝죠. 위치 알고 있었나?
학살 중입니다.
저희 미드가 제가 해봐서 아는데 조이 입장으로 졸라 힘들더라고. 말리기도 쉽지 않고. <clears throat> 물론 한 삼, 사 년 전 기준이라서 지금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심연에 가면 가자고. 탱 럼블. 그거 아시나요? 럼블 더블유에는 그 체력 개수가 있기 때문에 체력템 올릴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럼블로 고체 거의 안 들고 서브 룬에서도 무조건 그 추가 체력, 성장 체력 들거든요, 저는.
훌쩍 뛰어넘어 보잖아. 저 비맛 좀 봐라.
이건 못 잡겠지? 그래 그래.
히야!
이거 안 되지 않을까?
추나 방어막.
요네가 top 먹고 미드 먹으면서 bottom 봐주면 되겠다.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어, 여기 와드다. <clears throat> Top 가는 게 낫지 않나? 어, 형 마저가 백십오야. 안 아프다고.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Bottom 뛸게요. Bottom 뛰기 때문에 상대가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 오히려 역으로 안 뛰고 그냥 시야만 잡아도 두꺼비 안 보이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철벽 방어 개시.
보이지 않는 럼블의 압박을 받고 있을 게 뻔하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 끌어주고 라인 먹자고.
그냥 지켜나 보라고.
그래서 bottom moving 칠게요. <coughs> 용을 한번 끊긴 해야 돼. 사용 줘도 괜찮은 조합은 아니거든요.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아파요. 그만하셈. 럼블이 다음 패치 너프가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어시고.
요들의
안 보이게 탈, 텔 타주고. 이게 졸음이 맞아?
처치했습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일단 가는 중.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오케이, 여기까지. 요네 텔 있나? bottom 봐주면 되겠다. 요네가 텔로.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조이가 top을 막으면은 미드를 밀면 되고,
요들의 가슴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미드를 막으면 top을 막, 어, top을 밀면 되고, 겸사겸사 전령도 치면 좋긴 한데 람머스가 전령을 못 치는 캐릭터라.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자, 마저 백십칠에 럼블. bottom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걸 다 졌었거든요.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진 다음에 서로 상욕을 했었는데 상대팀이 상욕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팀이 이겼으니까 다행이다.
개시!
진짜 다행이고요. 슬슬 요네가 top으로 가야 되는데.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아, top에다 까라는 얘기는 아니긴 해. 전령을. 핑이 위치가 좀 애매한데. 노플이요.
두려움? 그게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불안 요소일 수밖에 없지. 갈 데가 bottom밖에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우리는 다른 데서 속도 내면 되는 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연패하는 동안은 여기서 bottom, 여기서 bottom이 갑자기 게임을 안 했다니까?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게임이 이상해요. 잘못 만들었어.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이러고 집. <clears throat> 카이사 크라켄을 안 가고 스태틱을 갔네? 저러면은 어떻게 잡게. 절대 못 잡지.
철벽 방어의
Bottom 쪽 바로 붙어가지고 한타 할 생각 합시다. 이거 람머스 너무 오래 있었는데 바로 치면 먹히겠다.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쳤으면 먹혀요 지금.
뛰어넘어 볼까나?
정비하고 올 가능성이 높긴 한데 맵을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 오케이. 정정당당하게 오 대오 한타.
불사조!
오 대오 한타 하기 싫은데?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정열의 발사!
저는 안 갈게요.
뚫어버린다!
눈치만 보면 돼.
이건 밴드시티 몫이다.
눈으라서 용 안전하게 먹어야 돼. 나 마저가 지금 백사십팔인데 어떻게 잡게. 나 마저가 엄마 어? 백사십팔인데 어떻게 잡게.
모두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아군이
네. 다른 사람들은 마저가 백사십팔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좀 위험하고요.
처치했습니다.
저건 죽었다. 뭐야, 어깨 잡음?
마무리.
<laughs> 어깨 잡음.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쏠쏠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 있을 텐데 아마. 아니 니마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빨리 먹고 가자. 털 거 다 털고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철벽 방어 개시.
계속 말하지만 연패하는 동안에는 이거 핑을 찍으면은 무시하고 집에 갔다고 사람들이.
수나 방어막.
여기까지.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형이 임마 마저가 백사십팔인데 임마. 어, 되겠어? 네가 아는 럼블이 아니야 임마. 발언이 없어가지고 전멸 쓰기 좀 아깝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이 임마 마저가 어, 백, 왜 백이십이죠? 왜 줄었음? 아, 이거 심연의 가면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러고 작쇼 가면 되겠다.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람머스 나왔다고 사 에이피를 박아.
파괴했습니다.
람머스 상대로 사 에이피보다 람머스 상대로 사 에이디가 더 좋을걸요?
철벽 방어 개시!
요즘은 에이디들이 다 핑퐁이 되는 애들이 많아서. 뭐하는 짓이야. 자, 일상입니다, 일상.
생각하는 거냐?
그래 그래. 기다릴게요. 형이 임마 마저가 지금 백이십.
포탑을
람머스는 마저가 먼저 가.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안면 폭발 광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이 임마 마저가 어? 백이십. 여기서 백이십이야. 생각보다 적네. <laughs> 생각보다 범위가 작네요, 이 시민의 가면이. 아, 이런 거 수치로 안 나오나? 얼마나 이득 받는지? 매우 아쉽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아, 근데 진짜 점수 많이 떨어졌나 보다. 왜 게임이 <laughs> 쉽지?
철벽 방어 개시!
이상해요. 아니, 설마 그림자 불꽃 가나?
방사기 출력 전개!
No no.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비빌 건덕지라도 만들려면은 리치베인에다가 뭐냐 무덤꽃 같은 거 갔어야 되는데. 나 먹을게 그냥.
분노의 역류를
람머스는 이런 거 먹는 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먹어주는 게 좋죠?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요들의 혼을 뿌리다!
음, 좀 위험해 보이는데?
철벽 방어 개시! 내 눈부신 전작에 형들이 더 추가되겠군.
어, 순살인데 그냥? 피가 안 달아요. <laughs> 그냥 안 맞은 건가? 단단한 게 아니라? 호들갑 떨 정도로 방마저가 높진 않다, 그죠? 백칠십이니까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맞았나? 피해주고 못 맞춰주고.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맞아줄게. 형이 임마 맞아가 지금 어? 백팔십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무서워.
신.
때려봐 때려봐.
전기 맛 좀 봐라.
<laughs> 맞아주면서 안 달아 피가. 뭐 피부로 차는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슬슬 나올 때 됐나? 안 죽을 것 같은데요? 궁 쓰겠다 이번에. 혼자 맞아라잉. 아, 포기한 거였구나. 그래 그래 밀게. 안 달아 진짜로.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와라. 누가 사 에이피 하래. <clears throat> 아, 심지어 카이사도 에이피 갔어. 어떻게 이래요 게임이? <laughs> 뭐 게임이 이러냐? 이게 채 쓰레쉬 생존 챌린저야?